도깨비터는 잘 위하고 대우를 해서 영업을 하거나 상업을 하거나 그러면 대박이 나고 장사가 잘 되지만, 이 도깨비터에 대우를 안 해주면 그 터에서 망하는 거야. 거기에 더불어서 기가 약한 사람은 도깨비를 잘 못 이겨. 안녕하세요. 대원사 심한입니다.
선생님,
네.
도깨비터. 그 도깨비터가 뭔가요, 선생님?
아니, 도깨비는 그야말로 도깨비지 뭐야. 어? 도깨비터, 또 도깨비 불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도깨비는 어찌 보면 좀 무서운 모습이 많아요. 원래는 이 도깨비가 임의 맹랑이라고 그러죠. 임의 맹랑. 이같이 도깨비는 터에 상주하고, 그래서 텃대감, 도깨비대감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는데요. 옛날 보면은 집 뒤뜰에다가 이렇게 도깨비를 모셔놓고 도깨비 집을 지어가지고 1년 내지는 우리 가정에 재수를 발복하게 해주고 결론은 부자 되게 해달라고 술, 떡, 도깨비가 또 묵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 묵, 막걸리 좋아한대요. 그런 막걸리를 올리면서 기원을 했던 거죠.
선생님, 도깨비터의 특징이 있나요, 선생님?
그렇죠. 각 터마다 이제 터 대감이 따로 있거든요. 터주대감들이 상주를 하는데 어느 날 보면 손님이 우르르 왔다가 그러면 장사 잘 돼서 기분 좋아. 그런데 그 어느 날은 막 팔이 날린다고 그래. 손님 싸그리 갔다가 안 오는 거야. 그러니까 그만큼 이 도깨비터에는 조화가 많죠. 있을 때는 막 아주 그냥 잔치집에 불났어. 그 없는 날 그냥 팔이 날리고 있는 거야. 그래서 도깨비터는 그런 조화가 있는 게 특징이다. 그래서 이 도깨비터는 잘 위하고 대우를 해서 영업을 하거나 상업을 하거나 그러면 대박이 나고 장사가 잘 되지만, 이 도깨비터에 대우를 안 해주면 그 터에서 망하는 거야. 거기에 더불어서 기가 약한 사람은 도깨비를 잘 못 이겨. 기가 약한 사람이 도깨비한테 홀리면 그 터에 망해요. 하지만 잘 위하고 도깨비가 좋아하는 것을 충족시켜 주면서 또 그 사람이 기까지 세면 그 터에서 장사하는 사람은 돈을 많이 벌어요.
그럼 오히려 일반 터보다는 도깨비터가 더 좋을 수도 있겠네요.
때에 따라서는 좋을 수가 있지요. 그런데 도깨비터가 무서운 것도 있기 때문에 이 도깨비가 사람을 잘 홀린단 말이야. 옛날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죠. 그 터에서 이 도깨비한테 좋은 쪽으로 홀리면 장사가 잘 되는데 자꾸 나쁜 쪽으로 홀렸을 때 그 따라가면 장사가 망하는 거거든. 결론은 도깨비터가 나쁜 터는 아니지. 조화가 많고 비유 맞추기가 좀 힘들다는 터이죠.
그러면은 도깨비터랑 잘 맞는 업종도 있을 것 같거든요.
업종은 무지무지 많죠. 특히 도깨비는 좋아하는 게 있잖아요. 메밀묵, 술, 수수팥떡, 막걸리 이런 거를 좋아한다 그래요. 그래서 이런 업이 잘 맞는 거죠. 유흥업, 술집, 야간업소가 잘 맞지만 그 외의 것도 뭐 보석상, 액세서리, 막 반짝반짝 빛나게 하는 그런 물건을 이제 파는 집, 의류상, 미용실 이런 데가 도깨비터가 많고 또 이 도깨비가 그런 데 상주를 많이 해요.
그것 또한 대우를 해야지만 되는 거잖아요.
당연하지. 입장 바꿔 생각해봐. 내가 좋아하는 거 안 주는데 무슨 비율을 맞춰서 장사 잘 되게 해주겠냐고.
어,
내 마음이 좋고 풍족해야 방해작전을 안 하고. 그러니까 도깨비가 방해작전이 많단 말이야.
어.
그래서 단어가 그거잖아. 홀리면 안 된다.
선생님, 가정집도 도깨비터가 있나요?
도깨비터가 있죠. 그 얘기하니까 제가 여기 이사 오기 전에 도깨비를 만났습니다.
음,
어떻게 만났냐면 이제 저희가 이제 정문에서 들어오는 계단이 있고 후문에서 올라오는 계단이 있잖아요.
네. 음,
근데 저는 정문에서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런데 후문에서 이 도깨비불을 가지고 온 이렇게 생긴 이제 남자하고 딱 만난 거예요. 이사 오기 전에 그런 꿈을 꿨어요.
음,
그래서 여기도 도깨비터예요. 나한테는 그렇게 보여준 거지. 그러니까 일반 사람 눈에는 잘 안 띄는데, 왜?
음,
도깨비는 낮에 활동을 거의 안 하거든.
음,
밤에 활동을 많이 해. 그래서 밤에 조화를 특히 많이 부린다는 거죠.
음. 그럼 일반인 가정집이 도깨비터다. 그럼 똑같이 고사하게 지내면 되나요?
그렇죠. 도깨비가 좋아하는 음식, 도깨비가 좋아하는 성향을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래서 도깨비를 이제 사람이 꼬시는 거지, 쉽게 말하면.
음,
그래서 그 도깨비 방망이가 왜 있어? 금 나와라 뚝딱, 금을 원하는 거잖아. 음 나와라 뚝딱, 은을 원하는 거고.
음,
그렇듯이 그 도깨비 터에 만약에 사시거나 여러분 가정에서도 이 우리 집터가 도깨비 터다. 그러면 도깨비가 좋아하는 것을 해주면서 꼬셔야지.
음.
그러면 그 터가 발복을 해서 그 터에서는 부자가 되는 거죠. 네, 오늘은 도깨비 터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도깨비 터는 다 나쁜 터가 아닙니다. 그 도깨비 터에 만약에 사시거나 도깨비 터에서 영업을 하신다. 그러시면 이 도깨비를 잘 달래고 대우를 하셔가지고 잘 사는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